이제 너무.
CPU 동작이세요?
아, 요거는 이제 메모리 뺐다는 저기 메시지라서 저건 다시 꽂으면 될 것 같고요. 메모리 접촉 에러인 줄 알았더니 그래픽 접촉 에러일 수도, 다시 한번 꽂아볼 거거든요, 그래픽을.
음.
근데 그래픽 다시 꽂아서 똑같다 그러면은 그래픽 불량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상황에서. 접촉 불량인 것 같은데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음. 그러구나. 보내줘.
예, 불량이 나버렸네요. 예, 그래픽카드는 RX 470 4기가짜리 제품이고요. 그래픽카드 불량으로 부팅이 안 되는 증상입니다. 고객님께서 뭐 기본적인 점검을 다 하셔서 오셨고요. 그래픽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확인했을 때 확실하게 그래픽카드 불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은 2600X AMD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8기가 4개에서 32기가고요. 그래서 3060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담되고 1660 슈퍼가 가장 적당한 그래픽카드라고 생각해서 고객님께서 1660 슈퍼로 교체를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청소, 이런 먼지때 같은 것들도 물티슈로 좀 닦아내고요. 기본적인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CPU 패널 드러냈는데 써멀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말라 삐뚤어졌고요. 이 써멀까지 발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